우리가 과거에 힘이 없을 때 우리가 맞았지만은 지금 우리가 워낙 세져 버렸습니다. 우리는 안 때립니다. 사랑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? 예, 힘이 셀 때는 우리가, 예, 힘이 약할 때는 맞았지만 힘이 세니까 우리가 때, 우리는 세도 안 때립니다. 왜 안 때리냐? 우리는 어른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죄 받는 것도 이제 더 이상 받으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과거에 철물나서 때린 그 사람들이 우리가 커버렸는데 철없는 애들하고 또 때리면 우리가 철없어져 버리니까 우리는 어른이기 때문에 그들과 싸우지 않습니다. 오직 어른은 애들을 돌보고 사랑합니다. 우리는 일본을 돌보고 사랑할 줄 아는 폭넓은 가슴을 갖는 여러분 되기를.